사무엘상 13장부터 볼게요. 13장 19절로부터 주보에는 14장 1절에서 15절이라고 되어 있지만 문맥, 오늘 글의 흐름상 13장 19절에서부터 14장 15절까지 구약성경 428쪽입니다. 사무엘상 13장 19절에서부터 14장 15절까지 말씀을 제가 읽겠습니다. 그때 이스라엘 온 땅에 철공이 없었으니 이는 블레셋 사람들이 말하기를 히브리 사람이 칼이나 창을 만들까 두렵다 하였음이라. 온 이스라엘 사람들이 각기 보습이나 삽이나 도끼나 괭이를 벼리려면 블레셋 사람들에게로 내려갔었는데 곧 그들이 괭이나 삽이나 쇠스랑이나 도끼나 쇠채찍이 무딜 때에 그리하였으므로 싸우는 날에 사울과 요나단과 함께한 백성의 손에는 칼이나 창이 없고 오직 사울과 그의 아들 요나단에게만 있었더라. 블레셋 사람들의 부대가 나와서 믹마스 어귀에 이르렀더라. 하루는 사울의 아들 요나단이 자기의 무기를 든 소년에게 이르되 우리가 건너편 블레셋 사람들의 부대로 건너가자 하고 그의 아버지에게는 아뢰지 아니하였더라. 사울이 기브아 변두리 미그론에 있는 석류나무 아래 머물렀고 함께한 백성은 600명가량이며 아히야는 에봇을 입고 거기 있었으니 그는 이가봇의 형제 아히둡의 아들이요 비느하스의 손자요 실로에서 여호와의 제사장이 되었던 엘리의 증손이었더라. 백성은 요나단이 간 줄을 알지 못하니라. 요나단이 블레셋 사람들에게로 건너가려 하는 어귀 사이 이쪽에는 험한 바위가 있고 저쪽에도 험한 바위가 있는데 하나의 이름은 보세스요 하나의 이름은 세네라. 한 바위는 북쪽에서 믹마스 앞에 일어섰고 하나는 남쪽에서 게바 앞에 일어섰더라. 요나단이 자기의 무기를 든 소년에게 이르되 우리가 이 할례받지 않은 자들에게로 건너가자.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일하실까 하노라. 여호와의 구원은 사람이 많고 적음에 달리지 아니하였느니라. 무기를 든 자가 그에게 이르되 당신의 마음이 있는 대로 다 행하여 앞서 가소서. 내가 당신과 마음을 같이하여 따르리이다. 요나단이 이르되 보라, 우리가 그 사람들에게로 건너가서 그들에게로 보이리니 그들이 만일 우리에게 이르기를 우리가 너희에게로 가기를 기다리라 하면 우리는 우리가 있는 곳에 가만히 서서 그들에게로 올라가지 말 것이요.
그들이 만일 말하기를 우리에게로 올라오라 하면 우리가 올라갈 것은 여호와께서 그들을 우리 손에 넘기셨음이니 이것이 우리에게 표징이 되리라 하고 둘이 다 블레셋 사람들에게 보이매 블레셋 사람이 이르매 보라 히브리 사람이 그들이 숨었던 구멍에서 나온다 하고 그 부대 사람들이 요나단과 그의 무기를 든 자에게 이르되 우리에게로 올라오라 너희에게 보여줄 것이 있느니라 한지라. 요나단이 자기의 무기를 든 자에게 이르되 나를 따라 올라오라. 여호와께서 그들을 이스라엘의 손에 넘기셨느니라 하고 요나단이 선발로 기어 올라갔고 그 무기를 든 자도 따랐더라. 블레셋 사람들이 요나단 앞에서 엎드러지매 무기를 든 자가 따라가며 죽였으니 요나단과 그 무기를 든 자가 반나절 반나절 가리 땅 안에 처음으로 쳐 죽인 자가 20명 가량이라. 들에 있는 진영과 모든 백성들이 공포에 떨었고 부대와 노략군들도 떨었으며 땅도 진동하였으니 이는 큰 떨림이었더라. 아멘. 사무엘상 13장에서도 요나단의 이야기가 나오지만 이제 본격적으로 우리가 다윗과 요나단 노래하는 우리 CCM 밴드도 있죠. 익히 아는 요나단의 이름이 나옵니다. 사무엘상 13장에는 사울이 왕이 된 지 1년 만에 얼마나 변질되었는지를 살펴봤습니다. 하나님께서 명하시지 않은 사병을 약 3,000명가량 두고, 그리고 이제 블레셋과 전쟁을 먼저 걸어요. 그래서 이스라엘의 전쟁은 홀리 워, 즉 성스러운 전쟁인데, 오늘 이 전투, 이 전쟁은 성전이 아니라 개인의 욕심이 다분히 들어간 전쟁입니다. 그래서 전령들을 이렇게 보냈는데 600명밖에 모이지 않은 거예요. 그런데 그 앞서 전투는 소 한 겨리, 소 두 마리를 각을 떠서 12지파에게 보냈는데 30만이 넘는 인원이 왔어요. 소 두 마리로 30만이 넘는 인원을 역사하게 하신 하나님인데, 인간의 힘, 인간의 욕심이 들어간 이 전투와 이 전쟁은 겨우 600명의 사람밖에 오지 않았어요. 그래서 그 원인은 본인의 욕심이에요. 그렇지만 어떻게 해요? 전쟁은 시작됐잖아요. 이거 뭐 후퇴할 수도 없죠. 시작한 전쟁, 싸워야 한단 말이에요. 이게 난감해. 이게 그만둬야 되나? 싸워야 되나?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않는 것 같은데 이걸 어떻게 하나? 난감하지요.
그럴 때 화면이 사울이 아니라 요나단에게로 화면이 옮겨옵니다. 그 이야기인즉슨 이 요나단의 스토리를 통해 풀어가실 하나님의 이야기가 있다라는 이야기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사무엘상 같은 거 이렇게 보시면, 이제 물론 성경을 자꾸 읽다 보시면 이제 소위 성경을 보는 눈과 읽는 눈이 조금씩 이제 상승하게 되는데, 성경은 괜히 뭐 무기를 적어놓고 누구의 이름을 갑자기 등장시킨 이유가 아니라 그 상황에 맞게 문맥과 맥락에 맞게 그 이야기를 전개해 나가고 있는데, 오늘 13장에 보시면 이제 요나단에게 본격적으로 화면이 옮겨오기 전에 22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싸우는 날에 사울과 요나단과
함께한 백성의 손에는 칼이나 창이 없고 오직 사울과 그의 아들 요나단에게만 있었더라. 이 말씀을 오해하시면 안 되는데, 칼이나 창이라고 했을 때 칼이나 창이 두 사람에게만 있었겠습니까? 무슨 얘기냐? 철기로 된 무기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철기 무기가 딱 두 사람에게만 있었대요. 그런데 이 이야기를 성경은 중간에 갑자기 왜 쓸까요? 이유가 있었겠죠. 이게 뭐 성경책이 뭐 역사 사료를 증명하는 뭐 그런 책입니까? 물론 역사 사료로서도 귀한 자료이긴 하지만 그런 의미에서 성경이 기록될 리는 만무하다. 중간에 갑자기 철기 무기를 든 사람이 꼴랑 두 명이었는데 사울과 요나단이다 라고 성경이 말한 이유가 있어요. 그러면 블레셋들은, 군인들은 다 무엇으로 된 무기를 가지고 있다는 얘기예요? 철로 된 무기. 그러면 이스라엘 공동체에서 블레셋과 그나마 싸울 만한 사람은 누구란 겁니까? 사울과 요나단. 이게 무슨 이야기일까요? 문제를 풀어갈 사람은 두 사람이라는 얘기예요. 어떤 공동체든 어떤 가정이든 문제를 풀어갈 사람들이 있다는 말이에요. 그런데 이스라엘에는 누구다? 사울과 요나단이에요. 그러니까 어떻게 됐든 이 두 사람이 철기 무기를 가지고 있었기에 이 사람들이 어떻게 해야 돼요? 앞장서야 되는 거예요. 앞장서야 돼요. 그런데 전쟁의 시작이 누가 시작됐나요? 누가 시작했어요? 사울이에요. 그런데 앞장서는 것은 누가 합니까? 요나단이 하죠. 그러니까 이제 성경이 시사하는 바가 있는 거예요. 우리의 삶에도 적용할 수 있다는 거죠. 어떤 공동체든 가정에는 문제가 일어날 수 있어요. 그렇지만 철기를 갖고 있는 사람이 앞장서야 돼요.
믿음이 있는 사람이 앞장서야 한다. 돌파구를 마련해야 될 사람이 있어요. 이게 손 놓고 있으시면 안 돼요. 아, 이 문제를 누가 해야 되나? 뭐 어떡합니까? 믿음이 있는 우리가 이 문제의 돌파구를 마련해 가야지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무기 주셨잖아요. 기도라는 무기, 말씀이라는 무기 주셨단 말이에요. 그런데 넋 놓고 있으면 안 돼요. 사울은 그 당시 석류나무 아래에 그냥 있었고, 요나단은 부친되는 사울에게 허락을 받지 않고 둘이 바위를 올라가 작전을 개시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넋 놓고 있지 말자고요. 하나님이 각자에게 주신 고유한 무기가 있어요. 은사가 있고 믿음이 있고 말씀이 있다는 말이에요. 이게 사람들이 문제가 이렇게 딱 있다 보면 야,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난감할 수 있어요. 그렇지만 우리 이 말씀을 기억하시고 믿음이 있는 사람이 돌파구를 마련해야지요. 먼저 은혜 받은 사람이 앞장 서야지요. 왜 이렇게 손을 놓고 멍하니 있으십니까? 은혜 받은 사람이 기도의 자리로 나오셔야죠. 그런데 오늘 14장 1절 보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14장 1절 저 하반에 보시면 그의 아버지에게는 아뢰지 아니하였더라. 왜 아뢰지 아니하였을까요? 당연하죠. 여러분이 사울 같으면 허락하겠습니까? 아버지, 저 단둘이 가는데 그냥도 아니에요. 여기 있다가 저기 중간에 보시면 얼마나 그 절벽이 험한지 일어섰다라는 표현을 써요. 그러니까 이렇게 누워있던 바위가 일어서다라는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90도에 가까운 깎아지는 듯한 절벽이라는 거죠. 험지에다가 단 두 사람이고 어떤 아버지가 보내겠냐고요. 그래서 사울에게는 요나단이 알리지 않지요. 때로는 신앙생활 하다 보면 믿지 않는 부모나 때로는 믿는 사람, 이게 의견이 충돌할 때가 있단 말이에요. 우리 엄마 아빠도 교회를 다니고 내 주변에 어른이 교회에 다니는데 하나님의 뜻과 충돌할 때가 있어요. 이럴 때 어떡하겠냐는 거예요. 우리 고민이 된다는 말이에요. 제가 이렇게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저의 멘티와 멘토 관계였던 중계동에서 지금 교회를 섬기고 있는 이상희 목사님이라는 분이 계셨습니다. 서울대학교를 수석 입학 수석 졸업, 속된 말로 미친 거죠. 그래서 신한은행인가를 이제 입사를 했는데 전국에서 최고 가는 연봉을 주는 회사였어요. 그런데 어느 날 이 형님이 하나님을 만나고 은혜를 받아서 아버지에게 이렇게 얘기를 해요. 아버지, 저 장신대 신대원 가겠습니다. 그랬더니 아버지가 이렇게 얘기해요. 너 신학교 가면 호적에서 판다. 충돌한다는 거예요. 네 아비를 존중하라. 네 부모 말을 존중하라 그랬잖아요. 그럼 어떤 게 더 우선순위냐는 거죠. 그래서 그냥 그 형님이 알겠습니다 하고 신학교에 원서를 써서 들어갔어요. 그래서 3년 동안 부모님을 보지 못했대요. 우리가 믿어도 살과 같은 부모가 있을 수 있어요. 얘기해봤자 통하지 않는 부모가 있다고. 얘기해봤자 통하지 않는 자녀가 있을 수 있어요. 그죠? 그러면 그 사람과 씨름했습니까? 블레셋과 싸웠습니까? 블레셋과 싸웠죠. 사울하고 옥신각신 논쟁하지 않았다는 말이에요. 믿음을 가지고 자기에게 있는 철기 무기를 갖고 절벽을 올라갑니다. 여기 뒤에 보시면 손발로 기어 올라갔다라는 말을 사용하고 있어요. 얘기하면 보내겠습니까? 반대하죠. 신앙생활 할 때 믿는 사람과 의견 충돌이 일어날 수 있어요. 그런데 아무리 봐도 이건 아니다 싶어. 그런데 그 사람이 때로는 가장 가까운 사람이나 부모나 자녀일 때는 어떤 말에 더 순종해야 하는지 갈등할 수 있는 것, 우리 그리스도인이란 말이에요. 그런데 오늘 요나단은 아버지에게 알리지 않았어요. 얼마나 불효막심하냐는 거예요. 그런데 때로는 믿음 때문에 가장 가까이 있는 사람의 말을 듣지 말아야 할 경우도 있을 수 있다. 그 의견 충돌할 때 어떤 것이 하나님의 음성이고 먼저 순종해야 할지 분별할 수 있는 지혜가 우리에게 필요하다. 그것이 바로 오늘 두 번째고요. 3절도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아히야는 에봇을 입고 거기 있었으니 거기까지요.
아히야는 에봇을 입고 거기 있었으니.
지금 이 이스라엘과 블레셋은 무슨 상황이에요? 전쟁이죠. 그럼 전쟁하면 대제사장은 어떤 게 있냐면 이제 우림과 둠밈 있고 에봇이 있어요. 에봇은 뭐냐면 대제사장에게는 복식 가운데 하나로 하나님의 뜻을 묻는 거예요. 그런데 전쟁 이야기 나오다가 갑자기 대제사장 아히야의 이야기가 이렇게 나와요. 온갖 복식은 다 갖췄어요.
그런데 갑자기 성경이 왜 기록하냐는 거예요. 아히야는 구색만 맞춘 종교인이었다는 거죠. 지금 요나단은 믿음을 가지고 자기에게 있는 철기 무기를 가지고 절벽을 이렇게 기어 올라가는데 대제사장인 아히야는 분명히 하나님의 복식과 대제사장의 복식과 우림과 둠밈, 에봇까지도 가지고 있었지만 그것을 가지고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해야 할지 하나님께 전혀 물어보지도 않고 그냥 에헴 하고 큰 소리만 치고 자리에 앉아 있었다라는 것. 그게 오늘 성경의 증언이라는 거예요. 문제가 일어나면 꼭 두 부류로 나눠요. 어떤 사람일까요? 믿음을 가지고 앞으로 나아가는 요나단과 같은 사람이 있고요. 두 번째는 아히야와 사울처럼 석류나무와 성막 안에 딱 그대로 있는 사람이 있어요. 그럼 어떤 게 더 믿음일까요? 사울과 아히야는 어떻게 했을까요? 감나무 아래 그냥 있었어요. 아 하고. 그런데 요나단은 그렇지 않아요. 뭐라고 하는지 한번 볼까요? 자, 여기 한번 볼게요. 자, 6절도 같이 봐요. 시작. 요나단이 자기의 무기를 든 소년에게 이르되 우리가 이 할례 받지 않는 자들에게로 건너가자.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일하실까 하노라 하고 여호와의 구원은 사람이 많고 적음에 달리지 아니하였느니라. 이거 누가 해야 돼요? 대제사장 아히야. 누가 해야 합니까? 사울이 해야 하죠. 그런데 누가 합니까? 요나단이 하죠. 아들을 잘 뒀어요. 자식 새끼를 잘 뒀다는 거예요. 참 그 아버지의 그 아들이라 그러는데 그 속담이 다 맞지 않는 것 같아요. 아니 어떻게 사울과 같은 인물에게 이런 멋진 아들이 나왔어요. 오늘 뭐라고요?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여호와의 구원은 사람이 많고 적음에 달리지 아니하였다. 그래요. 그러면서 13절 보시면 이런 표현도 나와요. 요나단이 어떻게 해요? 손발로 기어 올라갔어. 어디를요? 산을요. 깎아지른 듯한 이 아주 높다란 각도가 있는 그 절벽을 몇 명이서? 둘이서 이렇게 올라갔다. 그래서 우리가 믿음에 대해서 쉽게 이렇게 얘기해요. 하나님 왜 안 도와주세요? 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랬더니 어떤 목사님은 상담원 청년에게 이렇게 얘기합니다. 하나님은 한 개도 안 도와주셔. 그랬더니 옆에 있던 같이 이렇게 도움 주는 목사님이 그래도 좀 위로를 좀 해주세요. 그랬더니 하나님은 한 개도 안 도와주십니다. 이렇게 그래서 웃으시면서 나중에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하나님은 그러나 예비하십니다. 이게 무슨 이야기일까요?
그러니까 믿음하면 의외로 교회 공동체 안에 있는 청년들 가운데 사울과 아히야와 같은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요행수를 말하는 거죠. 어떻게 되겠지. 뭘 어떻게 돼요? 영적인 다운만 심해지지. 문제만 악화되지. 그런데 또 재수가 좋게도 옆에 있는 사람들이 안타까워서 막 기도하고 문제를 해결한다. 저도 그런 경험이 있다. 그러니까 또 아싸 이래도 되는구나. 기도도 안 해. 노력도 안 해. 그거 하나님을 기만하는 일이에요. 갈라디아서 6장은 뭐라고 얘기합니까? 하나님은 만홀히 여김을 받지 아니하시나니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하나님은 공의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기도로 심고 때로는 삶으로 심고. 오늘 요나단은 어떻게 했습니까? 믿음의 고백이 있었어요? 없었어요? 있었어요. 믿음의 행동은요? 있었지요. 두 가지가 다 있었단 말이에요. 아유, 야, 그거 사람하기 나름이야. 이렇게 세상 사람들처럼 이야기하지 않았어요. 이 전쟁 하나님께서 개입하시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면 우리 이길 수 있다. 그리고 나서는 움직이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움직였느냐? 1절에 보시면 두 명이에요. 하루는 사울의 아들 요나단이 자기의 무기를 든 누구요? 소년. 합하면 두 명이란 뜻이래요. 뜻이에요. 4절에도 보시면 요나단이 보시면 하나의 이름은 보세스요, 하나의 이름은 세네라. 5절 앞에 일어섰고라는 독특한 표현을 쓰죠. 이게 깎아지른 듯하다라는 표현이에요. 또 13절 보시면 우리 아까 봤어요. 요나단이 선발로 기어 올라갔고, 14절도 같이 봐요. 시작. 요나단과 그 무기를 든 자가 반나절 가리 땅 안에서 처음으로 쳐 죽인 자가 20명 가량이라.
요나단과 그 무기를 든 자가 반나절 땅에서 20명 가량이라.
믿음의 고백과 믿음의 행동, 이 두 가지가 균형을 이루는 거죠. 느헤미야가 성벽 재건 공사를 하러 예루살렘에 도착합니다. 그런데 주변 사람들이 자꾸 방해를 해. 그랬더니 느헤미야가 이스라엘 공동체에게 내놓은 방책이 두 가지가 있어요. 뭔지 아세요? 첫째는 기도합니다. 그런데 그 다음 절을 보면 창칼을 들고 성벽 위에 서서 방비하였더라 같이 있어요. 기도합니다. 하나님, 이 문제를 해결하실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기도하고요, 방비도 세우기 시작해요. 이 두 개가 다 같이 가는 것이 건강하고 균형 잡힌 신앙이다.
아멘.
공부해야지요. 하나님, 저희 대학교 가고 싶어요. 그럼 열심히 공부하셔야죠.
그래서 예수 믿으면 바빠요. 왜요? 남들과 보다 더 부지런하게 살아야 돼. 또 기도도 해야 돼. 얼마나 바빠. 이렇게 멍 때릴 시간이 그렇게 많지 않더라고요. 제가 살아보니까 지금 어떤 문제가 있어서 혹시 손을 놓고 계세요? 사울처럼 아히야처럼 아하 뭐 이러고 있어요? 문제가 어떤 문제도 해결되지 않아요. 첫째, 하나님, 이 문제 해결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 예비하시고 붙들어 주시옵소서. 그리고 나서는 발바닥에 땀이 나셔야죠. 돌아다니셔야죠. 땀을 흘리셔야죠. 그것이 우리가 감당하고 해야 할 믿음의 균형이다. 우리 기억합시다. 하나만 더 볼게요. 맨 마지막 15절 시작. 들에 있는 진영과 모든 백성들이 공포에 떨었고 부대와 도략꾼들도 떨었으며 땅도 진동하였으니 이는 큰 떨림이었더라. 여기는 그냥 떨림이었더라 이렇게 맺고 있는데, 제가 한번 이 사전을 찾아봤더니, 히브리어 사전을 찾아봤더니 그 히브리어 사전에 있는 원어는 이렇게 돼 있어요. 여호와께서 보낸 공포였더라. 이렇게. 믿음이 있는 요나단에게 주위 사람들이 벌벌 떠는 거죠. 어제 말씀을 묵상하면서 이런 생각이 문득 들었어요. 왜 나는 이 세상에서 호구일까? 더 리얼하고 구체적으로 얘기할까요? 난 왜 세상에 나가면 어느 날 친구가 나에게 이렇게 쉽게 얘기할까? 야, 술 한잔 할래? 야, 요거 조금 할래? 왜 나쁜 일을 나에게 제안하는 걸까? 만만하게 보이는 거죠. 얘는 이 일을 할 만한 위인이구나 판단이 서는 거죠. 그런데 내가 평소에 내 중심과 지조가 딱 있었다고 치면 여러분 주위에 있는 사람들이 감히 그런 말을 여러분들에게 못 걸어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이 만만하니까 그 이야기를 하는 거라. 나를 두려워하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을 두려워하면 세상이 나를 두려워하죠. 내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으면 세상도 여러분을 두려워하지 않더라. 역시 저도 마찬가지. 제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으면 제 메시지를 여러분들이 두려워하지 않아요. 안 들어요. 아, 저는 말만 번드르래. 믿음으로 안 살아 라는 평가가 딱 끝나는 순간 이 목사의 삶은 끝나는 거죠. 똑같아요. 요나단은 하나님과 함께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이 있었다. 믿음의 마음이 있었어요. 그것을 이기고 나니 하나님이 요나단의 주변에 있는 블레셋 사람들에게 공포심을 보냈다라고 히브리 원전에는 나와 있더라고요. 그런데 여러분들은 지금 내 주위에는 어떤 사람들이 지금 있습니까?
만나는 친구들마다 야, 우리 불신앙적인 말을 자꾸 권하나요? 그럼 한번 내 신앙의 위치를 생각해 보셔야 돼요. 아이, 저놈은 씨알도 안 먹혀. 그러면 그 얘기 하겠습니까? 이렇게 찌르는 때가 있단 말이야. 이렇게 찌를 때가 있어. 이렇게 갑옷을 입었는데 이렇게 반쯤 열어두고 사는 거지. 찔러, 찔러. 아, 나 여기 많이 비었어. 여러분 주위에 있는 사람들이 여러분을 영혼에 있어서 두려워해야 돼요. 쟤는 피 한 방울 안 돼. 이 유혹이 전혀 먹히지 않을 거야. 하나님을 두려워하면 세상 사람도 나를 두려워한다. 그 두려움이 하나님이 보낸 공포라는 거죠. 이렇게 저와 여러분이 오늘 하루도 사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